안녕 바다낚시 초보 여러분. 오늘은 갑오징어 낚시, 일명 갑오징어 킬러가 되는 비법을 탈탈 털어보려고 합니다. 갑오징어 쫄깃한 식감에 짭짤한 맛까지. 생각만 해도 군침이 싹 도는데 과연 갑오징어 낚시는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갑오징어 낚시의 모든 것을 파헤쳐 봅시다. 1. 갑오징어 넌 누구냐? 갑오징어의 모든 것. 갑오징어는 오징어 문어와 사촌쯤 되는 녀석인데요. 널쩍한 몸통과 톡 튀어나온 눈이 매력 포인트죠. 특히 바닥에 숨어 있다가 먹이를 덮치는 사냥 실력은 정말 대단하다 못해 무섭습니다. 갑오징어는 주로 5월부터 11월까지 수온이 따뜻한 시기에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특히 가을이 되면 살이 통통하게 올라서 맛도 최고조에 달한다고 하니 어서 낚시하러 가야겠죠? 2. 갑오징어 낚시 장비 뭐가 필요할까? 마이너스 초보도 따라하는 장비 세팅. 갑오징어 낚시는 생각보다 간단한 장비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갑오징어 낚시에 필요한 장비를 알아볼게요. 낚싯대. 갑오징어 전용 낚싯대가 좋지만 없으면 에깅 EGING 낚싯대나 2.4m 내외 루어 낚싯대도 괜찮아요. 릴 스피닝 릴 2500만 3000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합사 0.81, 2호 정도의 합사를 감아주세요. 쇼크 리더는 23호 카본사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에기 GI 갑오징어를 유혹하는 마법의 미끼 2.53, 5호 에기를 준비해주세요. 갑오징어는 밝은 색을 좋아한다고 하니 형광색이나 핑크색 에기를 챙겨가면 좋겠죠? 그 외 준비물 갑오징어 뜰채, 갑오징어 전용 집게, 구명조끼는 필수. 갑오징어는 먹물 공격을 할 수 있으니 팔토시나 장갑도 챙겨가면 좋습니다. 3. 갑오징어 낚시 어디로 가야 할까? 마이너스 갑오징어 명당 찾기. 갑오징어는 주로 수심 515m 정도의 갯바위, 방파제 또는 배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갑오징어가 숨어 있을 만한 곳, 예를 들어 해초가 많거나 수중 구조물이 있는 곳을 노려보세요. 물때는 갑오징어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사리물때를 추천합니다. 4. 갑오징어 낚시 어떻게 해야 할까? 마이너스 갑오징어 낚시 기술 연마. 자, 이제 실전 낚시 기술을 배워볼까요? 갑오징어 낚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닥 긁기. 에기를 바닥까지 가라앉힌 후 톡톡 쳐서 갑오징어를 유혹하는 방법입니다. 낚싯대를 톡톡 갑오징어가 에기를 물면 챔질, 호핑 액션 에기를 위로 띄웠다가 천천히 가라앉히는 방법입니다. 갑오징어의 시선을 사로잡아 더욱 강력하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5. 갑오징어 드디어 낚았다. 마이너스 챔질 그리고 뜰채질. 갑오징어가 에기를 물면 묵직한 느낌이 듭니다.
이때 망설이지 말고 챔질. 챔질 후에는 뜰채로 안전하게 갑오징어를 뜰채질 해주세요. 갑오징어는 갑각류처럼 딱딱한 껍질을 가지고 있어서 뜰채질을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6. 갑오징어 맛있게 먹는 법. 마이너스 갑오징어 요리 꿀팁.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갑오징어 시식 시간. 갑오징어는 회, 숙회, 찜, 볶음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쫄깃한 갑오징어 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맛이죠. 갑오징어 먹물은 파스타나 리조또에 활용하면 근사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갑오징어 낚시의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갑오징어 낚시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올가을 갑오징어 낚시에 도전해서 짜릿한 손맛과 맛있는 갑오징어 요리까지 즐겨보세요. 그럼 우리 모두 갑오징어 킬러가 되는 그날까지 낚시 가즈아.